시민 여러분, 2016년 붉은 원숭이 해가 밝았습니다. 재주가 많고 영리한 원숭이처럼 저도 시흥시 1천여 공직자들과 함께 43만 시민과 머리를 맞대고 지혜롭고 현명하게 시흥의 발전을 이루어 나가겠습니다. 올해도 늘 그래왔듯이 시민의 편에 서서 시민의 소리를 귀담아 듣고 그 말씀이 시정 속에 녹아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시흥은 지금 매우 중요한 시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양적으로는 도시의 규모가 2배나 커져가는 70만 시대를 앞두고 있고, 질적으로는 시민이 주인 되는 주민자치의 씨앗이 곳곳에서 싹트고 있습니다. 올해는 70만 대도시를 차분하게 준비하며 일자리 창출과 골목경제 활성화에 모든 역량을 기울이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소중한 말씀이 하나로 모아져 시정 속에서 더욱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올 한 해도 가족들과 화목하게 지내시고 자주 만나는 가까운 이웃, 동료, 직장 선후배들과 사이좋게 서로 격려하면서 씩씩하게 잘 살아봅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